안녕하세요. 알트스나이퍼입니다. 말보다 항상 먼저 수익부터 보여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화면은 스크린샷도 아니고 포토샵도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제 실전 계좌 잔고 그대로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7월 21일 월요일 11시 19분입니다. 제가 어제 추천드렸던 소폰이라는 코인은 현재 약 10%가량 하루 만에 수익을 올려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인은 저 또한 매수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저는 약 1억 원가량 매수를 해서 현재 약 1,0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단 하루 만에 10%, 1,000만 원의 수익은 결코 작은 수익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수익은 저희 알트스나이퍼 정보방에 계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상승한 소폰코인 간단하게 상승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여러 모멘텀이 한 번에 맞물린 상승으로 더욱 주목됩니다. 먼저 한국 대형 거래소 빗썸에 신규 상장되었다는 그런 소식이 정말 큰 영향을 줬고요. 상장 후 거래량이 236% 넘게 상승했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도 빠르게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팀에서 NFT 발행 플랫폼과 제휴를 발표하며 콘텐츠를 창작하고 발행할 수 있는 생태계 확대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개발자 대상 400만 달러 규모 지원금 계획도 발표를 했고요. 이를 통해 앞으로 생태계가 실제로 커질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추가적으로 계속 반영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단기간에 큰 물량이 풀렸지만 가격은 오히려 안정적으로 버텨냈습니다. 이건 바닥을 잘 지켰다는 시장의 긍정적 신호로 해석된다고 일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상장 거래소인 바이낸스, OXK, 업비트 등에도 이미 상장되어 있어 유동성과 접근성이 높다는 점도 투자자들의 심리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오늘 소폰의 상승은 차트뿐만 아니라 진짜 실질적 기대감 기반 상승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미리 정보방에 공유드렸던 PSYOP라는 밈코인은 현재 약 50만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50만 퍼센트면 약 5,000배에 가까운 그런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5,000배 이런 수익들은 절대 운으로 나오는 그런 수익률이 아닙니다. 저희가 공유해드리고 있는 PSYOP와 같이 이런 로또 코인들은, 이 코인들은 정말로 특별합니다. 하루에 100배, 1000배 그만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그런 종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수익률을 직접 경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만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드리는 기회를 받아가십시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그렇게 분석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referral 가입 유도나 유료방 가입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전자책이나 강의 등을 팔지도 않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저는 아무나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그 정보를 매매로 연결해 수익으로 바꿔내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정보는 단 한 번도 이렇게 영상으로 공개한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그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특정 세력 움직임이 매우 확실하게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저와 저희 정보방 분들은 이미 진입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영상으로 딱 15분에게만 이렇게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빌미로 이 정보를 정말 필요로 하시는 분 선착순으로 딱 15분에게만 영상 아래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 남겨주시면 15분에게만 무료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엄청 많은 분들에게 그렇게 정보를 공유해 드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딱 15분에게만 정말 간절하시고 실행할 의지가 있는 분에게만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15분에게만 100% 무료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든 수익들은 절대로 우연히 발생한 그런 수익이 아닙니다. 한 번, 두 번은 우연으로 가능할 수도 있지만 저처럼 꾸준하게 계속해서 수익을 내는 거는 절대 우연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모든 상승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부에서 항상 먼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보는 사람과 그냥 유튜브에서 차트만 보고 들어간 사람은 결과는 완전 극과 극입니다. 너무나도 다릅니다. 오늘도 저희 알트스나이퍼 정보방 안에서는 세력 움직임에 맞춰 선점 매수 타이밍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수천만 원의 수익을 실현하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그런 수익을 실현하고 싶다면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딱 한 번 남기는 걸로 여러분도 엄청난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특정 알트코인 종목 하나와 밈코인 종목 하나가 조용히 지갑 분산이 들어왔고 on-chain에서 패턴이 계속해서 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절대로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정보들을 공유해드리지 않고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딱 15분에게만 영상 아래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15분에게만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생각의 변화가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택은 늘 행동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